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북미 서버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최근 영상 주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일 일 일 영상을 어지간해서는 쉰 적이 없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주에 두 번은 쉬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일단 뭐 발로란트가 질린 것도 있는데, 첫 번째는 북미 서버 영상을 올릴 때마다 달리는 무수히 많은 선수층들. 이게 ping이 백사십이 넘어가다 보니까 아시아 서버에서만큼 physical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엄밀히 말하자면 headshot 안 맞추는 게 아니라 못 맞추는 겁니다. 이 아이디 headshot율이 평균 육십 퍼센트예요. 여태까지 제가 많은 challenge를 해왔는데요. 셰리프로 불멸가기 성공, 마샬로 불멸가기, 초월자 삼 육십 포인트 마무리, 헤드헌터로 Radiant 찍기, 예전에 비스무리하게 성공, 고스트로 불멸 찍기. 이거는 안 하는 이유가 고스트만 들면 팀이 던집니다. 그리고 대망의 북미 서버 텐즈 만나기. 제가 더 못하겠다는 이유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엠엠알이 굉장히 준수한 편이라서 보통 매칭이 되는 유저들이 초월자 일에서 삼 정도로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는데, 일 라운드에 사이퍼를 pick하고 미리 준비 시간 동안 A 사이트 러쉬를 가달라고 한 상황입니다. 소리를 반대편에서 낼 경우에 적팀 감시자가 없다는 점을 이용해서 편한 lurking이 가능한데, 제가 조금 파기 시작한 순간부터 팀원들이 존나게 달려오고 있죠. 근데 이러면 앞에 있는 사람은 적팀에게 소리를 안 주고 돌렸기 때문에 빠지기도, 그렇다고 들어가기도 애매해지고, 또 들어가서 밀려고 해도 ping이 튀니까 에이디 moving 하나에 두 손 두 발 다 들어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 아스트라입니다. 팀이 A 사이트에서 mid로 돌리는 약 사십 초 동안 lurking도 적을 기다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잠수를 탑니다. 그것도 일 라운드에. 그러니까 결국에 라운드는 질 수밖에 없었죠. 이 라운드까지는 뒤에 어떤 일이 있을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B main 스타트를 끊고 shoulder peeking으로 적의 어깨를 본 후 찍샷. 잡자마자 mid에 있는 똥들을 치워주러 달렸죠. 이 서버는 그냥 sitting이 아닌 babysitting이 필요한 서버라서 팀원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 오히려 위험합니다. 이 녀석들은 일 대 사도 당연한 듯 내주기 때문에 최대한 가서 많은 적을 제가 잡아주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일 라운드를 지고 이 라운드 eco steal을 한 루인팀. 셰리프로 사 kill을 했기 때문에 혼자 했다고 봐도 무방한데, 그 다음 라운드도 일 라운드와 동일하게 A 가라고 미리 말하고 B에서 소리를 내줍니다. 카메라나 사운드로 봤을 때 B 사이트에 있는 인원은 두 명. 그렇다는 건 A 사이트 러쉬를 지금 뛰면 되는데 이 새끼들 뭐하냐? 진짜 아무것도 안하고, 심지어 이 아스트라 위치 좀 보세요. 이 친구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해요. 근데 왜 아무것도 안 하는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보통 한국이나 아시아에서 이런 정신병자들을 보면 게임을 안 하는 이유가 뭐 싸워서라든가 말려서라든가 어느 정도 납득이 가능한 경우가 있는데, 이거 삼 라운드입니다. 우리 심지어 채팅도 안 쳤어요. 그리고 이런 놈 한 명이 잡히게 되는 빈도가 다른 서버에 비해서 너무 높습니다. 다섯 판 하면 세 판이 이런 친구가 팀에 있어요. 북미 서버는 무려 내부 서버가 여섯 개로 나뉘어져 있고, 제가 목표로 하는 텐즈는 텍사스에서 플레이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단 그 구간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나마 ping이 낮은 캘리포니아에서 랭크를 돌려야 하는데, 이게 약간 홍콩 서버처럼 인간 폐기물 핵쓰레기 새끼들만 돌리는 서버인가봐요. 그니까 ping이 튀어서 안 그래도 열받는데 이렇게 던지는 놈들 비중이 너무 높으니까 게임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굴러가질 않죠. 얘는 그냥 가만히 있는다니까요? 제가 이 서버 하면서 당한 트롤 중에 단순히 핑이 높아서 외국인이란 이유로 인종차별과 트롤을 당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도 집중해보자, 시청자들과의 약속을 지키자 라는 일념 하나로 게임을 해보면 갑자기 또 아스트라가 아닌 다른 새끼가 제 위치를 브리핑해줍니다. 그래서 못 참겠다 싶어서 던지면 갑자기 나를 리포트한대. 나 때문에 진대. 와, 진짜 깍두기 레전드. 진짜 오랫동안 붙잡고 있었는데 저 도저히 못 해먹겠습니다. 이제는 발로란트에 정이 떨어질 정도예요. 이 짓거리를 사 년 동안 매일같이 하다 보니 이제는 무덤덤합니다. 전날에 그래도 다음날은 괜찮아지겠지 라는 생각에 하루를 쉬고 게임을 돌린 루인. 이번에는 한국 서버입니다. 시작하자마자 들어오던 제트를 잡고 라운드를 집니다. 그리고 이 뒤부터 아군 레이나가 한 라운드도 빠짐없이 퍼스트 블러드를 기록하며 푸짐하게 싸버리기 시작하네요. 근데 문제는 한 명이 흐름을 타지 못하면 나머지 팀원들도 마찬가지 미친듯이 쌉니다. 이 정도면 화장실과 게임을 착각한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결국에 계속 밀릴 수밖에 없었죠. 그래도 오퍼레이터를 꺼내든다면 조금 다를 것입니다. 먼저 나가서 한 명을 잡고 그러면 뒤늦게 다른 곳에서 레이나가 뒤져주고 그럼 그걸 다시 내가 또 잡고 들어오는 것도 견제해주고 이렇게 뒤지기만 한 레이나가 제트에게 시비를 걸었고 그로 인해 제트가
내가 뭐 빠지란 안 빠졌다. 와, 씨발.
아이 그 좀 쓰지 말고 좀 게임 좀 해봐요.
게임을 안 한다고 선언, 이제는 babysitting까지.
에이 에이 게임하다 시비 털릴 수도 있는 거지.
씨발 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두 명은 싸우고 한 명은 목소리 알아듣고 유튜브 출연한다고 좋아하고, 아 진짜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걸 그냥 차단 받고 게임하면 되는 걸 왜 상대해주라고 하고. 왜 님이 성 나와가지고 팀까지 피해를 줘요?
오야, 이거 유튜브 올라오냐?
님, 쥐, 님
아무 말도 안 하고.
유튜브 올라간다.
그거 많이 봤잖아요. 저한테.
제목 우그니컬이야. 아.
대체 왜 이런 판들을 계속 겪어야 할까요? 인간 새끼들이랑 놀고 싶은데 왜 항상 짐승밖에 없는 건지, 왜 적팀이 아닌 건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이건 마치 제가 오버워치를 접기 전 세기말 오버워치 원 같은 느낌이 물씬 들기 시작합니다. 저는 사 년 동안 발로란트에 몸담으며 그 어떠한 다른 게임도 한 적이 없습니다. 물론 재미삼아 한두 시간 정도 즐긴 적은 있어도 게임을 하거나 편집 그뿐이었죠. 이제는 이 게임에 그 정도까지 할 이유가 없어진 것 같습니다. 물론 오버워치에 돌아오고 느낀 건 그냥 한국인들이 문제다 라는 것입니다. 첫 판에 만난 이 로드호그 녀석은 오버워치도 만만치 않다는 걸 보여주듯 본인 맘에 안 든다고 자유의 여신상 놀이를 하더랬죠. 더군다나 여섯 명에서 다섯 명으로 줄어서 탱커의 비중이 굉장히 올라갔는데 이건 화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마무리는 김마리의 샤우팅과 함께 패배합니다. 배치 예상 등급이 무려 플래티넘이라고 떠있는데 참 세월이 야속하네요. 그런데 오버워치를 오랜만에 해보니 생각보다 괜찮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일단 오버워치를 접게 된 원인은 첫 번째로는 역할 고정으로 인한 queue delay, 두 번째는 유저들의 수준이었는데 이 두 개가 티어가 낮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전혀 느끼지 못했고 오히려 에프피에스를 굉장히 캐주얼하게 즐길 수 있다 보니까 밀린 숙제를 하다가 드디어 노는 듯한 느낌을 받아 정말 행복하게 게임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예전에 맥크리만 할 때 그렇게 증오했던 윈스턴의 점프, 그리고 날파리 겐지의 스토킹에도 오히려 쳐맞으면서 기분이 좋아지는 마조이스트가 된 것 같았죠. 만약 오버워치 운영이 제대로 되었다면 저는 그 당시 프로게이머를 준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배치 결과는 플래티넘 삼. 이제부터 조금씩 원래 티어로 올려보려고 합니다. 전판에 만났던 힐러 유헤드빙빙은 루인의 솔저 맛을 보더니 메르시로 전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메르시 유저들을 굉장히 좋아했던 게 과거 칠 년 전 오버워치를 할 때 듀오할 메르시만 있었더라도 게임을 접지 않았을 겁니다. 방송인이 아니라면 맹르시를 하기가 굉장히 힘들었고 맹르시를 하던 방송인들은 제가 모두 저격해서 죽여버렸던 일화가 있죠. 하지만 이제는 당당히 빨대도 받고 부활도 받고 하고 싶은 건 다 할 수 있었습니다. 그냥 꽂기만 해. 오빠가 캐리할게 애기야. 참고로 이 친구의 마이크는 일부러 차단해뒀습니다. 혹시나 내가 원하는 성별이 아닐 경우 테너 베이스의 목소리가 들린다면 다시 게임을 삭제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메르시 후보생으로 넣어뒀습니다. 메르시 좀 잘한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주세요. 분명 발로란트가 엔진은 다르지만 똑같은 에프피에스 부류니까 예전에 비해 스스로 실력이 올랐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오버워치를 하면서 예전에는 벌레, 그 이하로 봤던 티어인 플래티넘에서 참교육을 몇 번 당하니 사뭇 세상은 넓고 고수는 많다라는 것을 느꼈어요. 발로란트는 팀게임이라고 하지만 오버워치에 비해 팀적인 느낌은 크게 없습니다. 결국은 개인 피지컬이 중요한 게임인 반면 오버워치는 아군의 위치, 스킬, 그리고 동시에 타겟팅하는 적을 통해 게임의 흐름과 양상이 순식간에 바뀌어 나가죠. 사 년간 발로란트에 몸담았던 루인은 이제 한 발 뒤로 물러서려고 합니다. 물론 프로 분석이나 피드백 같은 고정 컨텐츠들은 계속 진행하겠지만 당분간 경쟁전 영상은 올릴 예정이 없습니다. 앞으로는 오버워치, 롤, 그리고 다양한 게임도 플레이해볼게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